자, 이곳은 돌로미티 지역 중에 싸소룽고, 여기 엘리베이터처럼 돼 있는 케이블카 운행되는 곳인데요. cabinovia 합니다. 그래서 케이블카 종류가 스키 타는 의자처럼 생긴 것도 있고요. 또 둥글게 된 것도 있고 또 큰 공간으로 된 것도 있고요. 산악지대 형태에 따라 케이블카 종류가 다 틀리게 되죠. 지금 여기 싸소룽고로 올라가는 케이블카인데 이쪽이 이제 지금 해발 2200고지 되거든요. 제가 영상 찍는 데가. 그래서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는데 이쪽 돌 중에 길다 그래서 long, lungo, sasso, 돌, 싸소룽고 한 단어로 돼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저쪽에 때가 되니까 이제 소들이 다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열심히 아주 풀 뜯어 먹고요. 이렇게 방목을 하니까 소 육질이 A 풀풀 수준이 되는 거죠. 자, 1959년부터 운행을 시작해서 1971년, 89년, 90년, 92년, 2012년 이렇게 해서 약간씩 이렇게 공사하고 계속 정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 이 산자락 보이고 계십니다. 자, 앞에 있는 지도에 보니까요, 아주 재미있게 돼 있어요. 사소 레반테, 레반테가 이제 해 뜨는 곳이니까 동쪽 3114m, 그 다음에 Forcella Cinque Dita, 5개의 손가락. 그래서 여기 뾰족뾰족 나온 게요, 이쪽 오른쪽부터 pollice, 그 다음에 이게 엄지, 검지, 중지, 약지, 애지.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손가락인가 하면 Dito di Dio, 하나님의 손가락이랍니다. 여러분 하나님의 손가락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Forcella 싸소룽고, 여기 편편한 부분이고요. 자, 스팔로네, 이 등이거든요. 스팔로네 델 싸소룽고 3181m. 그 다음에 마돈나 델 싸소룽고, 여기 1960년에 3.2m 높이로 해서 나무로 만들었는데 작은 성모 마리아 상이 여기에 3m, 3.2m짜리가 설치되어 있고요. 이게 Città dei Sassi, 돌의 도시, 이 돌이 이렇게나 많습니다. 자, 이쪽 케이블카는 혹시 오시면 연인과 오시면 두 분이 딱 들어가면 아주 딱 좋은 그런 케이블카가 되겠습니다. 여기 아직까지 지금 이제 마지막 시간 운행되고 있네요. 5시 반까지 운행인데요. 지금 이제 거의 위에 있는 분들 내려와야 될 겁니다. 계속 가다가 좀 도착할 때는 살짝 섰다 이렇게 되고요. 자, 소들도 이제 풀 열심히 뜯어먹고 다 집으로 갔습니다.
여기 식당도 있고, 그다음 여러 군데 뭐 화장실도 보실 수 있고요. 그래서 이쪽 남티롤 지방으로 오시는 분들은 이쪽 한번 오셔서 아름다운 경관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. 케이블카는 이제 영업 끝나고요. 내일 8시 반 정도 다시 운행이 되겠습니다. 여기 적혀있죠? 싸소룽고. 위에는 거꾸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. 붉은 글씨로. 네, 돌로미티 싸소룽고 앞에서 이탈리아 쿼바디스 가이드가 여러분에게 이쪽 간단하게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좋으셨던 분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, 요즘 아주 핫하게 뜨고 있는 이 부분인 건 아시죠? 돌로미티 하면 한국 분들에게는 야, 이 돌로미티 한번 가봐야 되겠다, 버킷리스트에 이렇게 넣는 분도 계신데, 이 다른 스위스나 이런 다른 관광지에 비해서 물가가 크게 뭐 비싸거나 이러지 않습니다. 대신 미리 사이트 통해서 예약을 해주시면 아주 좀 더 편하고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